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시그널 언니입니다. 자, 에코플라스틱 지금 현재 보시는 차트는 일봉 차트고요. 최근에 이천오백 원 이하로 자, 바닥을 여러 차례 확인하면서 시세 분출이 반복적으로 터져주는 모습이에요. 자, 최근에 사천백 원, 이 사천 원 돌파 시도가 나타났었는데 사실상 이 사천 원 가격 구간은 매물대가 강하게 형성되어 있는 가격 구간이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바닥을 다져주고 시세 분출이 터져주면서 이 사천 원 구간에서 저항을 맞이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러운 어떤 주가 눌림, 네, 조정폭이라고 볼 수도 있는 부분인데요. 사실상 지금 가격 구간에서 제일 중요한 가격은 삼천사백 원과 삼천 원의 지지 체크, 네, 해드리면서요. 이 가격 안에서 여러분들, 어, 눌림목이 단기 저점이 완성되어야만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주가 탄력 움직임을 두고, 그렇죠? 집중할 수 있는 타점 완성이 된다라고 살펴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지지 체크해드리는 부분은 검정색 실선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둘게요. 자, 이전에도 이 가격을 지키려는 움직임들이 나타났었고, 자, 과거 움직임을 조금 지켜보시면서 이평선을 좀 길게 한번 볼게요. 네. 이천이십삼 년에 여러분들 팔천 원을 돌파하면서 신고가 랠리를 강하게 이어갔었던 에코플라스틱인데, 자, 이때도 삼천 원 중심의 지지가 강하게 수급적인 움직임이 강하게 들어와 주었었던 가격 구간이었고, 지금 현재도 자, 보세요. 자, 하락 추세가 엄청나게 길었었습니다. 그쵸? 하락 추세를 딛고 자, 바닥을 확인하면서 최근 상승 전환 움직임 속에서 저점을 높여가는 지금 수급적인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는 구간인데요. 이 파란색의 수급선이 뭐냐라고 보셨을 때는 자, 고점 대비 낙폭을 의미하는 기준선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낙폭을, 이 기준선을 지지했을 때는 자, 변화 움직임, 저항 구간을 지지로 삼으면서 상승 전환 추세적인 반전 움직임에 집중해야 되거든요. 근데 최근에 뭐예요? 지지를 나타냈다. 네, 최근에 지지를 나타나면서 지금 다시 상승 추세 전환과 어, 수급적인 움직임에 우리는 또 다시 한번 집중할 수 있는 자, 타점 완성을 그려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여러분들 지금 가격부터는 분할로 매수하세요. 분할로 매수하시고 제가 저점이 완성되는 타점 안에서 이렇게 빨간색의 세력의 수급선 움직임들이 또 한번 모아질 거거든요.
저점, 저점을 완성시켰을 때 제가 문자로 자, 단기 저점 완성시켜 드리고 신호를 보내드릴 건데요. 자, 분할로 지금 가격 구간부터 모아가시고요. 네, 모아가시고 자, 다시 사천 원 재돌파, 이 물량을 소화해내고 다시 재돌파하는 움직임을 우리는 집중해 볼 거예요. 이번에도 에코플라스틱 눌림목 공략에 우리는 집중할 건데요. 제가 단기 저점이 확실하게 완성이 되는 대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리겠다라고 약속을 드린 부분이고요. 에코플라스틱 같은 경우 제가 삼천사백 원과 삼천 원의 지지 체크해 드리면서 자, 추가적인 지지는 사실상 이 백이십이 평 중심으로 지지를 확인해 보실 수는 있는데 사실상 삼천 원 안에서 저점이 완성되어야만 네, 주가 탄력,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주가 탄력을 두고 빠른 상승 전환 움직임을 두고 추세의 움직임을 살펴볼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에코플라스틱 최근 수급적인 움직임을 보면요. 자, 외인들 순매수 움직임들, 자, 개인 물량을 오늘 외인들이 다 받아 먹었어요. 자, 그러면서 금융투자에서 기관에서 지금 현재 매집하고 있는 움직임 속에서 외인들이 지금 수급적인 움직임, 물량들을 채워나가고 있는 모습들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세력들 오전에 물량 깔아놓고 매수하는 움직임들이 보여졌었는데 일부러 가지 못하게 아래다가 물량 깔아놓고 네, 계속해서 사들이더라고요. 그러면서 지금 최근 조정이 나타났지만 연일 순매수하는 움직임, 이 창구에서 순매수 움직임들이 나타나면서요. 자, 물량들 계속해서 저는 어, 수급들 채워지는 거를 확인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에게도 문자로 네, 세력의 시그널 움직임들을 살펴드렸었던 부분인 거고, 방송을 통해서도 지금 현재 지지 체크해드리면서 차트적인 부분들, 자, 저점을 완성시키고 다시 반등하는 움직임 속에서 테마적으로 다시 부각될 수 있는 네, 부분이다. 곧 탈플라스틱 로드맵을 발표하겠다라고 했었고요. 지금 이재명 정부가 신재생과 어, 플라스틱 부분, 그쵸? 그리고 뭐 원전들, 정책 내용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에코플라스틱 워낙에 여러분들 차트를 조금 길게 보시면 워낙 하락 추세가 길었었기 때문에 사실상 이 바닥을 다져주고 이제 올라갈 때가 됐어요. 사실 에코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상승 탄력을 받으면은 이 정도의 강세 움직임에서 그치지 않거든요. 워낙 테마가 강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눌러줄 때 우리는 매수할 거고요. 다시 반등, 상승 움직임, 돌파 시도 나타났을 때 문자로 한 번 더 신호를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로 단기 저점이 완성되는 구간에서 문자로 신호를 드릴 거고, 두 번째는 돌파 구간에서 돌파 신호를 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서 결국 우리 목표가까지 끌고 갈 건데, 에코플라스틱 이 신호를 드린다는 내용에 있어서 우리 여러분들 잘 이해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도 계시고, 그쵸? 어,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략하게 이제 소개와 설명을 드릴 건데, 저는 이 세력들의 시그널, 어, 수급적인 움직임들, 자, 여러분들에게 체크해드리면서 문자로 신호를 알려드리고 있고, 이번에도 눌림목 공략에 집중해 볼 거예요. 그래서 이 신호를 우리 여러분들은 앞으로 어떻게 따라가야 되고, 이 신호를 이용해서 제가 어떻게 매수하고 수익을 확보했는지 예시를 말씀드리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목표가 기준 일 차 저항값을 말씀드리기 전에, 자, 제가 처음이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제 채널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어, 간략히만 목표와 소개를 드려볼게요. 자, 저는 오월 십구일 날 첫 개설을 했어요. 시그널 언니라고 개인 채널을 개설하면서 우리 여러분들과 현재까지 이천 명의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거의 이제 한 달 정도, 네, 지나고 있죠. 그래서 일주일간 대략 분석을 해봤어요. 오월달과 유월달, 어, 일주일간 기록들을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대략적으로 사백 명에서 오백 명의 우리 여러분들이 저를 구독해 주시고 저와 같이 함께 해주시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제가 앞으로 십만, 이십만 어, 채널 성장을 위해서 우상향하는 채널을 같이 만들어 보자 라고 말씀드리면서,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예요? 수익이 날 수 있는 채널, 정직하고 진정성 있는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채널을 같이 키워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그러면서 제가 문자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신호를 보내드리기 시작했죠. 자, 제 번호 공일공 칠칠공팔 팔삼오사 번이 제 번호거든요. 제 번호로, 네, 우리 여러분들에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저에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 매매 신호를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방송으로 예측하고 미리 매도할 때 우리 여러분들과 같이, 어, 제가 매도할 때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는 상황에 따라서 단기 급등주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단기 급등주 같은 경우는 빠른 매매가 굉장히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상황에 따라서 미리 신호를 먼저 보내드릴 때도 있죠. 네, 그렇게 해서 시장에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과, 어, 매매를 같이 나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 관심 종목도 보내드리고 있고, 그죠? 보유조들을 모두 공유하면서 우리 여러분들과 네, 타점과, 어, 그쵸? 일 차 목표가 움직임을 두고 늘 함께하고 있다. 네. 그래서 이 목표가는요, 그날그날 시장 상황에 따라서 대응하는 방법을 두고도 늘 매일매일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제가 늘 여러분들에게 말하죠. 세력은 뭐다? 존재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이런 세력 타점 신호를 두고, 그쵸? 우리 여러분들이 제 대응에 따라오실 수 있도록 예시 한두 종목, 네, 한 번 더 말씀드려 볼게요. 자, 지금 종목에도 우리는 끝까지 집중해야 되니까 길지 않도록 잠깐만 집중해 보시죠. 네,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 우리 기술, 우진, 지금 제가 원전주들을 쭉 살펴드리면서 주가 전망을 두고, 어, 계속해서 방송을 진행해드리면서 우리 기술도 우리 여러분들에게 그쵸 저점을 체크해드렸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첫 방송을 유월 오일 날 네, 주가 전망을 통해서, 어, 말씀드리면서 그쵸, 그때 조회수가 삼백 회가 넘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관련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전망은 이렇게 될 거다. 지금부터 이 가격 집중해야 된다라고 했었어요. 이 가격이 이천이백 원에서 이천 원, 이 빨간 줄 두 줄을 보이시죠? 이 지지가 중요하다라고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천이백 원과 이천 원의 가격을 강조해드리면서 우리는 다시 추세적인 움직임에 집중해야 된다라고 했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 모멘텀들, 기업 재료들, 원전 내용들은 꾸준히 말씀을 드렸었고요. 지금 차트적인 움직임을 살펴보셔도 제가 말씀드렸던 이천이백 원과 이천백 원, 이 가격 구간의 지지가 굉장히 중요했다라는 거를 우리 여러분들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유월 오일 날 말씀드렸습니다. 자, 주가가 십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이 하락 전환했을 때였거든요. 이때 십 퍼센트까지 올리다가 하락 전환하면서 마감했었던, 어, 유월 오일 날 이날에 말씀을 드리고 나서 바로 세력들의 신호가 강하게 나타나주면서 쭉쭉쭉쭉쭉 치고 올라갔었죠. 자, 지금 거의 수익률이 두 배가 됐습니다. 두 배가. 자, 아직 세력들은 나가지 않았고 여전히 진행 중인 종목이다. 저는 현재 구십칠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 종목인데요. 제가 우리 기술 그만큼 강조드렸었던 부분에서 자, 세력들의 시그널 수급들을 체크해 드렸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여전히 진행 중인 종목이고 우리 기술 또한 제가 매도할 때 문자로 신호를 알려드릴 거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문자에 집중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 종목도 이렇게 우리 기술처럼 세력들의 시그널과 신호와 매매 동향, 수급, 움직임 실시간 체크해드리면서 모멘텀들 잡아드리고 결국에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목표가 체크해드리고 그러고 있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수익 랠리 같이 함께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으세요? 네, 무료로, 네, 진행하니까 부담 없이 저와 같이 저도 이제 같은 투자 동료도 생기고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 번호 꼭 저장해 두시고 이번 이제 곧 삼 분기네요. 삼 분기도 성공 투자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디앤디 파마텍 유월 구일하고 유월 십일 날, 그쵸? 연이어서 방송을 진행하면서 굉장히 강조를 많이 드렸습니다. 자, 비만약의 절대 강자라고 분명히 말씀드리면서요. 목표가 체크해드렸고 지지체크, 이 눌림목, 수익률 극대화를 두고 어, 집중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이었고요. 조회수 유월 구일 날, 자, 오백삼십칠 회 기록하면서 눌림목 완성을 통해서 자, 수익률 극대화 노리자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제가 이때 이제 저점과 눌림목 굉장히 강조를 많이 드리면서 어, 집중하셔야 된다. 매수 추천 많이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 자, 유월 구일 방송이거든요. 네, 집중해서 들어보실게요. 나타나면서 일봉에서 제가 오늘 자, 눌림목 완성을 두고 칠만 칠천 원과 칠만 이천 원 구간의 단기 저점 완성을 두고 지지 체크해드렸어요. 자, 이 지지 구간 잘 기억을 해 두시고요. 자, 눌림목 완성되는 순간 다시 신고가 랠리, 그쵸? 전고점 돌파 움직임에 우리는 주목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네, 정확하게 지지 체크해드리면서 자, 눌림목 완성과 다시 전고점 돌파, 신고가 추세를 두고 어, 랠리 움직임 곧 돌파하기 전에 우리 꼭, 어, 지금 구간 준비하셔야 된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던, 어, 방송이었고, 구일 날에 이어서 십 일에도 또 한번 방송 진행해드리면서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세력 타점 시그널, 신호를 말씀을 드렸죠. 네, 오늘 지금 관련해서, 어, 호재 내용들 터져주면서 저희는 이런 호재가 뜨기 전에 미리 타점을 집중했고, 그쵸? 공략했고, 어, 세력들의 시그널, 움직임들을 파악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디앤디 파마텍 지금 현재 이제 상한가, 아, 진입하네요. 네, 상한가 진입하면서 신고가 기록을 했습니다. 제가 미리 이 눌림목 타점 구간에서 세력 시그널, 신호를 잡아드렸고요. 음, 저희는 지금 현재 일주일 만에 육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률을 기록하면서 정확히는 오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다, 확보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일주일 제가 분명히 이 단기 추세, 그렇죠? 다시 전고점 돌파, 이 랠리 움직임을 두고 집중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제가 눌림목 타점 이 구간, 어, 평단 팔만 원 완성시키면서 지금 십이만 육천 원 돌파 움직임, 그쵸? 상한가, 어, 근접하면서 움직임 슈팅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부터는 제일 비싼 가격에 매도할 거니까, 그쵸? 문자 신호에 어, 실시간 어, 집중해 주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은 제가 늘 매수가와 지지 그리고 돌파 구간 목표가 상세히 문자로 말씀드리고 보내드리고 있어요. 어, 바쁘신 우리 구독자님들 뭐 문자 신호에만 수익에만 집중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디앤디파마텍 눌림목 공략하면서 오늘 상한가 나와주는 모습이고 디앤디파마텍 외에도 자 단기와 스윙주 병행하면서 지금 이제 공략해 나가고 있으니까 지금부터 저와 이 매매 집중해 주시면서 수익률 극대화 노려보겠습니다. 네, 에코플라스틱 오늘 지지 체크해드리면서요. 다시 저점을 다져주고 사천 원 재돌파 움직임이 나왔을 때는 오천 원 가격 구간까지 상승폭이 열리거든요. 자, 그런데 이 오천 원의 가격 구간을 말씀드리자면요. 사실상 강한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소화 움직임들이 조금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자, 오천 원 가격 구간까지 열리는데 이 가격 구간, 이 구간이 여러분 좀 강하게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어요. 바닥 구간을 다지고 올라와 주면서 이전에 이 고점을 이루면서 계속해서 또 매집하고 수급적인 움직임들, 자, 주거니 받거니, 네, 그 거래량들이 실리면서 움직여 주었었던 가격 구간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 가격을 소화해내고 장악해내야 된다. 자, 그래서 한 차례 다져주고 올라오면서 양봉 움직임이 또 시세 분출이 터져줄 거잖아요. 자, 그러면서 이 오천 원 돌파 시도가 나타날 텐데 이 안에서 터치하자마자 또 다시 눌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 변동성 움직임 체크해드리면서 눌리고 다시 반등하는 움직임 속에서 우리는 목표가 일 차적으로는 육천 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 차 목표가 육천 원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 가격 구간까지 어, 일 차적으로 집중하시고 추가적인 플러스 알파 가격 구간까지 자, 에코플라스틱 어, 관련해서 로드맵 내용들과 네, 정부의 정책적인 움직임을 살펴보면서 재료 확인하면서 계속해서 끌고 가 볼 건데요. 자, 에코플라스틱은 사실상 삼천사백 원 중심의 이 파란색의 수급선 안에서 지지가 나타나주고 자, 단기 저점을 이 눌림목이 완성되면서 다시 돌파 신호가 나타나면은 강한 주가 탄력 움직임을 자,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이고 단기 트레이딩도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에코플라스틱 제가 눌림목 이 완성이 되는 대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신호를 알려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목표가까지 우리는 흔드는 가격 이 변동성 단기적으로 눌리고 다시 반등하는 구간까지 반복 매매를 또 진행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수급적인 움직임과 패턴, 어, 주가 패턴, 그리고 추세적인 방향성 움직임 재료들 체크해드리면서 계속 끌고 갈 거예요.
그러니까 바쁘신 분들은 저에게 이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은 구독자 전용 자 문자 무료 알림 서비스를 받아보실 수 있다. 사실 그 에코플라스틱 오늘 방송으로 다 못한 내용들이 좀 많거든요. 왜냐면 최근에 플라스틱 관련해서 로드맵도 로드맵이지만 에코플라스틱 자체의 호재성 내용들도 조금 이제 완전 확실한 부분은 아니에요. 자료들은 보내드릴 건데 자 그런 부분까지 추가적으로 부연 설명을 조금 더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공일공 칠칠공팔에 팔삼오사 제 번호로 자료를 보내드릴 건데요. 구독자 전용으로 이제 보내드리는 부분이고, 자, 에코플라스틱 주주분들 중에 저에게 어, 저점과 어, 돌파 신호, 그리고 목표가까지 신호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구독자 전용 무료 문자 전용 서비스가 나간다. 자, 그런데 자, 사실 저희 목표가 일만이잖아요. 일단 첫 번째 목표가 채널을 일만으로 만들어 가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문자로 신호를 보내드리기 시작했어요. 그냥 정보성에서 방송으로만 그냥 끝내는 것보다 같이 수익을 내면서 수익이 나는 채널을 같이 만들어보자 하면서 지금 이제 한 달 좀 지났죠? 자, 오월 십구일 날 개설을 했으니까요. 개설 이후에 지금 이천이백 명 이상 지금 이제 채널 구독자분들이 늘어가고는 있는데, 저는 이제 첫 번째 목표로 일만을 두고, 어, 그 이후부터 십만, 이십만 뭐 계속 채널 확장에는 네, 집중할 거고요. 자, 앞으로 수익이 나는 채널을 만들어 가보자 하면서 이번에 단기 저점 완성시켜 드릴 거고, 돌파, 강한 수급적인 움직임 나타나면서 돌파 신호를 드릴 때 매수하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 단기 저점을 완성시키는 문자 신호에서는 추매 타점으로 이용하셔도 돼요. 네, 그런 부분들 참고하셔서, 어, 매매 전략을 집중하실 수 있다. 네, 전략적으로 매매를 꾸려, 꾸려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저와 매수하시고 이제 매도를 하실 건데, 매도하는 구간에서도 목표가를 말씀드렸지만 사실상 세력들이 물량 터트리면서 손바뀜 움직임인 변수들이 나타날 수 있는 가격 구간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그럴 때 흔들어 주거나 움직임들, 변수 움직임들이 나타날 때도 문자로 신호를 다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바쁘신 분들은 화장실 가실 때만 네, 중간중간 문자로 확인을, 어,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아직까지도 저와 매매를 시작하지 않으셨다 하시는 분들도 네, 부담 없이 네, 편하게 지금부터 네, 구독이라고 저한테 보내주시고 같이 에코플라스틱뿐만이 아니라 제 관심주들도 같이 공유하실 수 있다. 그런 부분들 투자 도움 최대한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에코플라스틱 단기 저점 완성 드릴 때 문자 신호 드릴 거고요. 돌파 신호도 같이 드릴 거고 계속 집중해 나갈 거니까, 어, 에코플라스틱도 수익률 극대화 이번에도 집중해 보겠습니다.